하나, 둘, 셋.
자, 우리 현민이하고 찍으세요.
파란색.
와,
필드가 아름답습니다. 진짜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름답다 하기보다는 밤낚하면 무서울 것 같네요.
나이스 그런 식으로.
아, 진짜 안 나오더니 짜치라도 만나보고 싶은데.
Nice casting.
그리고 폰을 많이 안 보시면 낚시에는 더욱 중요한 됩니다.
Nice casting.
왜냐면 이제 밤 같은 경우에 루어가 안 보이니까 친구나 이런 동행분들의 기대기를 훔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눈 시력이 일단 좋아진 다음에 일단 필드에 있는 사람들에게 피해 안 가도록 이제 옆에 떨어져서 낚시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옛날에 진입 안 됐거든요, 수초 때문에. 나비키 프로에 뭐 하시는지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왔자, 왔자. <laughs> 약간 성냥수도 좀 따라했습니다.
힘을 빼는 게 아니고 배스에 혹사를 시키는군요. 아, 힘들게 해서 힘들게 힘들게 나옵니다. 진짜.
힘들게는 아니죠.
한 50번 캐스팅해야 한 마리 나옵니다.
그래서
나와주는 게 고맙지만.
지금 저 손 동상 걸린 것 같아요.
네.
그 메가배스 루어를 제가
이거 던집니다. 떠야 씨.
너 제발 좀 가만히 있어. 어? 와, 너 진짜. 아까 330g이었죠?
<laughs> 이제 그만 채요, 그거.
아니, 로타리에서 그거 선물을 주셨는데 안 써보면 안 되잖아요.
밀성 로타리에서 주워주습니다.
이건 150g밖에 안 되노. 이게 왜 이렇게
예비스요. 많이 못 먹어요.
깔짝깔짝 하는 거 보면 간장을 합니다. 아이씨, 제가 생각한 것처럼 막 그 달라붙진 않네요.
아, 미스. 힘듭니다. 오랜만에 보팅인데 너무 기분이가 그리고 좋습니다.
바람도 안 불고 너무 좋네.
딱 skipping하기 딱 좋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게 무슨 skipping인가요, 금방?
러버 지그스.
와, rubber jig skipping.
네.
Wow. <laughs> 찍었어요.
찍었습니까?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아, 아, 좋아요. 아우, 캐스팅, 오늘 캐스팅 컨디션 좋습니다.
목욕탕도 친구랑 한번 찢이고 와갖고.
오늘 목욕탕 갔습니까?
예.
아빠 돈 안 줬는데 누구 돈으로 갔습니까?
친구도 물어봤습니다.
친구 돈 뺏지 마세요.
왜 집에서 친구가 사줬어.
이왕 뭐 고기 안 나오면 자, 캐스팅 연습이라도 좀 해야 돼요. 그럴 때는 오케이, 오케이. 그 캐스팅을 어떻게 하면 다시 한번 더 보여줘.
아, 입질이 왔었습니다.
와,
저도 모르게 입질이 왔는데 그냥 잡아 당겨버렸어요. 이거는 팁을 이용해서 하시는 겁니다. 이거. 자, 이거는 제가 착수가 밑으로 안 되고 위로 좀 갔는데 다시 보여드리면, 뭐야 이거? 뭐 너무 다 할 수 있어. 또 더 멋있게 하려면 바지 좀. 자, 이상.
와, 감자.
와, 야, 미쳤다, 근데 진짜 크기가.
이거 아마 제대로 끼다.
메다 되겠는데, 메다.
내 로드랑 비교해볼게요.
오라는데?
뒷모습만.
피디님이 roll skipping을 하신답니다. 자, 지금 shadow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인 금은 색상입니다.
자, 여기 높이가 좀 높습니다. 높은데 이거 뭐 높다고 해서 이게 skipping 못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물 표면만 살짝 긁어준다고 던지면 이게 skipping이 되는, skipping이 힘든 게 아닙니다. 자, roll skipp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디님도 실수를 많이 하십니다.
잠깐만. 자, roll skipping이 힘든 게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연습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조금씩 각도가 지면에서 조금씩 멀어지면서 이렇게
와, 와, 역시 저희 피디님.
멀어지면서 이렇게 멀어지면서 계속 이게 욕심을 부리지 말고, 이 skipping 자체는 표면에 타고 손목 탄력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손목 탄력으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뭐 수면에 딱 정확하게는 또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와, 와, 찌깁니다. <laughs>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와, 예, 자, 이 위에 올라가도 되겠죠?
예, 이상 미르배스 PD였습니다.
이제부터 내가 다리가 후덜후덜거리네요. 지금 일 빠지면 로드 구출해서 오겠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좀 되기 시작하네요. 지금 다리 좀 찍어주세요. 후덜후덜거립니다. 지금 물조끼도 없습니다.
나이스. 자세 좋아요.
지금 이게 <laughs> 뭐가 자세가 좋다.
자세가 은거주추.
몸이 찌네.
자, skipping 어떻게 높은 곳에서 어떻게 때리는지 설명 한번 해줘요.
어떻게 때리냐면 일단은 물과 로드의 각도를 최대한 맞춘 다음에 skipping이 타점이 시작되면 이제 로드를 이제 들어주는 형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리가 계속 떨립니다. 잠시만. 발 앞부터 저 멀리까지.
14쯤 더 멀리. 와, 왔다. 보세요. 저는 저 발 앞에서 깔짝깔짝 됐어요. 뭐야, 아까 전에 딱 입질을 하길래. 그래서 이제 플립은 기초적으로 돼 있어야 돼. 저도 맨날 갈고 닦았어.
딴 거.
이게 원래 skipping용이라 하시더라고요, 우리 피디님이. 말고 들어갔다! 왔다!
오케이, 나이스.
이발 왔습니다! Skipping으로 환수! 바로 바로 물고 째버리네. 와, 이 새끼.
우와.
와, 형님들, 이게 skipping 아닙니까? 와. 아, 조용히 하나 잡아주세요.
어.
여기는 진짜 쉬워 보이지만 아주 어려운 약간.
우와.
그런데 그냥 장애물이 옆에 있다. 그러면 그냥 이거 skipping을 하면 안 하셔도 되는데, 근데 근거리에 있다, 아니 장애물이 엄청 낮다 하시는 경우에는 그냥 브레이크 풀어가지고
와.
이리 올라갔다가 이렇게 툭 떨어지면 평생 안 들어가겠지. 그러면 얘를 좀 위에서 내려 꼽아야 될까, 아이가. 싹 이래갖고 또 똥꼬부터 몸이 길을 계속 연습을, 꼽는 연습을 하는 거야.
우와.
정확도는 있지. 정확도는 있는데 이걸 꼽아야 돼. 여기 이제 던진 기술이야.
억수로 힘드네.
계속 꼽는 연습을 해. 안 들어가더라도 계속 연습을 해.
루어를 세워야지, 걔.
그렇지, 그렇지. 꼬리가 딱, 조금만 잘못되면 튕기지, 그지? 이렇게 싹 꼽는 연습. 에버리지가 중요하다고. 잘 봐. 자, 엄청 잘 날아가도 안 들어간다니까. 엄청 잘 던져야 돼.
진짜 잘 던져야 되네.
다 봐봐. 조금만 잘못해도 안 들어가. 쏙 들어갔지. 그러니까 여기 딱 들어가면 이걸 세워서 넣는다는 이걸 알아야 돼.
그럼 이제 본인이 지치면 이제.
오늘 참 보람찬 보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보팅을 하다가 이제 더 이상은 이제 덕꼭지 저희 아버지가 패턴을 잘 아셔가지고 이제 9시가 넘으면 이제 입질을 안 한다 하시네요. 뭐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아까처럼 그렇게 잘 잡을 수는 없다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그만하고 더 이상 반응도 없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김성남 프로님 포니 프로고도 좀 구하고 이제 skipping으로도 처음 잡아보고 하니까 오늘 참 즐거웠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 꾸준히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려요. 추천도요.